Sleeping giants, sleeping, sleeping giants.
아니 저 새끼들 무슨 텔이 없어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우리도 없어!
<laughs>
아, 저마 텔론에는 많이 패가지고 적응했는데 씨발 저마는 모르겠네. 와, 이제 1시간 되면 24시간째다. 와, 진짜. 와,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적은 여러
아, 사이!
가장 무서운 적은
뭐라 시부리 산노! 아세톤!
퍼스트 블러드.
인생 배우는 법.
아 뭐야.
오, 바텀 뭐냐고!
에.
아사이요!
아, 아칼리 씨발려나.
단 한 번의 필요를
아 미친, 나 뭔 짓을 한 거지?
아사이!
나쁘지 않은데.
그거 오나?
시작하겠어.
없네? 아, 리신 지릴 것 같은데? 어? 야, 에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여, 뭐 찌든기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이 없는데?
못 보겠어.
뭐 찌든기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아칼리 가요. 위로 빠져주세요.
아, 제발 이 돌지 말아라. 이만 안 돌면 산다. 아, 됐다, 살았다. 아씨.
자만심, 우주력은 내 안에 살아.
아, 라인 개선해보는데. 뭐야, 킬이 요네 킬이 아니구나. 개꿀이네? 그부 킬이네?
아, 리신 고수가 아니네? 어. 아, 아칼리가 없어. 너무 위험해.
힘
위험하다고. 엄마 빼줘.
완벽한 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컷! 아, 왜 싸움을 거는 거지, 리신 대체?
삐뽀 삐뽀.
미친 새끼. <laughs> 짜식 이가, 아, 돌았네.
집중하면 왕도 뚫는 게 마음이야.
아, 헷갈렸다. 아, 근데 우리 팀 하나네. 팀 있어야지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야.
어? 잘가?
학살 중입니다.
아니 뭐야, 어떻게 이기는 거야 도대체 형은.
아, 족밥이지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든 쓸마는 강하다.
적은 여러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씨발.
무의식 중에 쓸만은 <laughs>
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무의식의 호흡.
아, 미친 것 같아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.
야이 아칼리 씨 빨려라.
보여주나? 지금의 김몰록이라면?
시작하게.
밤샘 김몰록이라면? 오, 웬일?
왜? 왜?
<laughs> 지랄하고 있네.
<laughs>
<laughs> 나도 밤새고 얘도 밤샜다잖아.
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.
다이브 각이 슬슬 나오죠잉? 아 씨발. 못 내리네.
스스로를 지키시오.
얘 뭐하냐? 말뚝박네. 네, 반가워요. 아 씨발. 아이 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합치지 말고.
멀지 않도록
진짜 미쳤노.
그래서 요네 어디 갔는데?
어?
행방불명 됐노. 왔다.
나 죽여!
왔으면 죽어야지.
아, 씨발. 가만히 있는 거.
완벽한 일, 아픈 기운을
아.
<laughs> 피지라고? <laughs> 그거 궁 없지 않나?
<laughs>
지금? 아, 나 애매하다. 그냥 빠져야겠다. 뭐야 그거. 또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?
무섭게
뭐야?
못 보셨소.
무의식 중에 쓸만은 진짜 뭐냐고!
아!
살아있어.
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! 마이가 가장 조심해야 될 거요? 뇌절.
마이가 조심해야 되는 것가 나지.
니는 그냥 접어라.
<laughs> 마이가 조심해야 되는 거. 픽창에서 김몰록이 보이면 도망쳐.
그건 맞지.
<laughs>
픽창에서 <laughs> 헬로 마스터이 보면 타치하세요.
알고
<laughs> 좋아요. 고인수 뜬다. <clears throat> 내 핑 찍지마 이 자식들아. 시끄러.
가자.
용은 알아서 쳐 드시구연.
자만심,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나는 고속도로를 뚫겠소?
못 보셨소. 단 한 번 휘두를 뿐.
난 정말 방송을 너무 열정적으로 하는 것 같아. 남들은 미션 받고 24시간 하는데 나는 뭐야, 그냥 하네. 레드 들고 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알보고 배우고 우수를
어, 뭐야, 자야 궁 없어?
Triple kill.
아, 진짜 미드 차이. 아, 진짜 나 진짜 근데 장난 안 치고 지금 눕자마자 바로 잠들어.
똑똑한
그건 확실해. 야, 그래서 누우면 안 돼. 아니, 어쩌면 서서 잠들 수도 있어.
잘 보시오.
아, 왜 또 왔어? 죽을라고 왔어? 와, 야, 라인 클리어 뭐야? 10년. 아, 알파 없네?
제압되었습니다.
아씨, 알파가 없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발. <clears throat> 점심 나가서 먹을 것 같아! 아, 씨발.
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찍. 노플이네. 이제 안 오는 거 봐, 10년.
아니 분명히 나 솔킬 딴 것까지 기억이 나는데 그 이후로 기억이 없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뭐야.
적을 처치.
씨발.
아, 야, 진짜 자야 속박 해바다.
유미야! 안돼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어?
<clears throat>
아 씨발.
제압되었습니다.
저건 안 되겠지? 와 개적패챔. 신년 아니야 저거. 와 저걸 들어온다고?
뭐야?
되었습니다.
뭐해?
뭐야. 아칼리가 내가 던지니까 지도 던지고 싶나 보네. 뻥!
더블 킬.
야, 가자.
바로 바로.
가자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
그 순간에도 오더만큼 잘 내리는 남자.
음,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.
바로 먹어봤자 뭐.
아, 뭘 먹어봤자 개소리야, 저거는.
<laughs> 저건 뭔 개.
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남자는 그딴 거 안 지워.
집중하면
남자!
못 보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
아
게임 끝났네?
있습니다.
성공했다 김몰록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건 아니.
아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야? 몇시야?
가장 무서운 적은
아 미안해 얘들아. 나 죽이지만 말아줘.
나 아직 게임을 끝내기가 싫어.
나 더.
시간 최대한 끌고 싶어.
아, 나 10death란 말이야.
아, 시간 최대한 끌고 싶어. 지금 끝내기 싫어. 한 판 한 판을 길게 해야 돼.
안돼!
아, 안돼 안돼. 지금 끝낼 순 없어.
요네 탈주했어.
아, 탈주했다고? 아, 씨.
뭔가 뭔
<laughs>
킬만 먹으면 뭔가 깔끔해.
아, 이거. 와, 개좋다. 씨발, 와, 개챔피언이야.
나와봐 좀 씨발아 진짜. 와, 안 나와.
야, 개새끼야.
와,
이 형의 복수.
저 적폐 새끼 저거. 와, 나 어이없네 진짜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나도 이제 5, 6개월만 남았다고? 그럼 좋겠다.
포탑을 파괴.
네, 일단 아까 말했듯이 구독자 10,000명 되면 Q&A 하겠습니다.
힘만 되면 진짜 나 팰 거야. <laughs> 씨발.
당연한 거 아니야?
아.
소환사 한 명 게임을
아, 근데 존나 신기하네. 이걸 이기네.
쏘리!